포케이 캡쳐보드, 스카이, 엘가토, 에버미디어 비교 분석. 게임과 영상 촬영에 최적화된 캡처보드를 확인하세요. 각 제품의 장단점을 파악하여 현명한 선택을 도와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스카이디지탈 SUPERCAST T7 포케이 HDMI는 선명한 포케이 화질로 영상을 캡처하는 놀라운 기기입니다. 고화질 영상 캡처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통해 생생한 순간들을 간직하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선명한 포케이 육십 헤르츠 화질로 게임과 영상을 담아보세요. 랜스타 HDMI 외장형 캡쳐보드 LS-HD 씨에이피지가 구만 이천이백오십 원의 최고의 몰입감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유니콘 캡처보드로 선명한 포케이 육십 헤르츠 화질을 경험하세요. C타입 연결과 HDMI 지원으로 간편하게 비디오를 캡처할 수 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선명한 포케이 화질과 부드러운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는 엘가토 포케이 X 캡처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몰입감 넘치는 게임 플레이를 생생하게 기록하고 공유할 기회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게이밍의 즐거움을 더욱 풍성하게 에버미디어 Live Gamer Portable 이 Plus GC513 캡처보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고화질 캡처는 물론 휴대성까지 갖춘 완벽한 선택. 지금 바로 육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.